알피엠이 만약에 안 올라가는 현상이 발생을 하면 이것부터 제일 먼저 바꿔보세요. 그럼 대부분 다 잡힐 거예요. 자, 연료 탱크에서 연료를 집어넣으시면 가장 첫 번째로 들어가는 부분이 유수분리기예요. 이게 지금 유수분리기거든요. 이게 물하고 기름하고 분리를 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게 첫 번째로 제일 처음에 걸러주는 역할을 해요. 근데 알루미늄 배의 가장 문제점이 뭐냐면 아무리 연료 탱크를 깨끗하게 청소를 해도 알루미늄 가루가 나와요. 알피엠이 만약에 안 올라가는 현상이 발생을 하면 이것부터 제일 먼저 바꿔보세요. 그럼 대부분 다 잡힐 거예요. 초창기에는 많이 갈아주시는 게 좋아요, 유수분리 필터를. 왜 그러냐면 여기에 쇳가루가 많이 낄 거예요. 이게 이렇게 해가지고 판매를 해요. 판매를 하는데 이 밑에 이 꼭지 있죠? 이 밑에 네. 검정색 꼭지. 네. 이거는 그 센서인데 필터가 오게 되면 이 센서가 없고 하얀색 마개로 막혀 있을 거예요. 그거를 이제 바꿔주셔도 되고 아니면 센서 그냥 빼셔가지고 갖고 계셔도 되고 상관은 없습니다. 밸브 보이세요?
네.
자, 이 밸브가 뭐냐면 탱크에서 처음 나오는 밸브예요. 첫 밸브.
음.
예, 연료 탱크에서, 연료 탱크에서 처음 나오는 밸브입니다. 이게 이제 이거는 조선소에서 거치가 된 건데, 자, 검사 사항 중에 하나예요. 이 스톱 밸브가. 이 셧다운 밸브라고 하는데, 이 검, 이 지금 보시면 이거 와이어 보이시죠?
네.
와이어를 잡아 당기면 밸브가 닫혀요.
아.
이 와이어가 저 위로 올라가시면 위에 당기는 데가 따로 있을 거예요. 당기면 연료가 차단이 되면서 엔진 시동 죽여버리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수동 그냥 시동 끄는 용으로.
그렇죠. 이게 긴급용, 긴급으로 시동 끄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네네.
그래서 셧다운 밸브라고 하고, 그다음 온오프 밸브라고도 하는데, 이제 긴급시 혹시나 문제가 생겼을 때 위에서 당겨버리면 연료가 유입이 안 되니까 시동이 꺼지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만약 이게 당겨져 가지고 밸브가 닫혀버렸다 했을 경우에 그걸 알려드리려고. 왜 그러냐면 이거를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 밸브를. 이게 그냥 일반적으로 밸브, 이런 밸브처럼 잠갔다가 끓는 형식이 아니고요. 이걸 열려면 따로 해야 되는 방향이 있어요. 그래서 그걸 설명드리려고 그냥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확인 당겨 볼게요. 당기면 이게 빠지면서 이게 닫힌 형상이에요.
음.
그리고 이거 레버가 올라와 있죠.
네.
올라와 있죠. 이 레버를 내려야 돼요.
네.
어떻게 내리냐? 이걸 잠그세요. 밸브를 거꾸로 잠그시면 얘 내려가요.
아.
그죠? 이게 내려가 있는 걸 꼭 확인을 하셔야 돼. 안 그러면 아무리 열어도 안 열려요. 이 레버가 내려가 있는 걸 제대로 확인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걸 밸브를 여시면 어떻게 되냐면 밑에 이 부분 스프링이 잠깁니다.
어.
그죠?
네.
스프링이 잠기면서 이 밸브가 열리는 거예요.
끝까지 열어주시면 돼요. 그러면 스프링이 끝까지 잠기죠.
네.
이게 이제 비상시 세팅을 해 놓는 거예요. 여기서 당기면 이 스프링이 풀리면서 밸브를 닫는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방금처럼 텅 하면서 이제.
예, 텅 하는 소리처럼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근데 이거를 잘 모르셔가지고 이거 혹시나 이거 갈다가 당겨버렸는데 이거 어떻게 하십니까? 이런 분들이 꽤나 있어요. 그래서 설명드리는 거예요. 꼭 이거 내려가 있는 거 확인하시고 끝까지 잠가면 내려가요. 다시 여시면 스프링이 올라오면서 밸브가 열리는 겁니다.
네.
이 스프링이 올라오는 걸 꼭 확인하셔야 돼요.
네.
안 올라오면 어, 안 열린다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 이 엔진 밸브 있는 부분보다 유수분리기가 높게 달려 있잖아요.
예.
그래서 보통적으로 필터를 교환하실 때는 밸브를 잠그셔야 돼요. 기름이 계속 새어 나오니까.
어,
근데 지금 밸브보다 필터가 높게 달려 있기 때문에 지금 보면 이거를 안 잠그셔도 이걸 끌어냈을 때 기름이 많이 안 셀 거예요.
굳이 그거를 안 장,
굳이 안 잠그셔도 그냥 그 상태에서 필터 교체하시면 된다고.
아,
그 다음에 이 밑에 보시면, 아유, 잘 보이실까 위에 사람들?
안 보일 것 같습니다.
그죠?
예.
지금 여기 밑에 보시면 필터가 하나 또 있거든요.
네.
이 파이프 옆으로 보시면 필터가 하나 더 보여요.
네.
이 오일 필터랑 비슷하게 생겼어. 이게 밑에 바닥에 달려 있는데 이게 연료 필터예요.
음, 유수분리기.
이게 연료 필터, 저게 유수분리기 필터. 연료 필터 가는 건 다 똑같아요. 그냥 끌어내시고 잠그시면 돼요. 여기서 문제, 에어를 어떻게 뺄까? 요 기계는 연료 필터 에어 빼는 곳이 없어요. 왜 그러냐면 이게 common rail 형식이라고 해가지고 여기 위에 이 동그란 거 보이시죠? 이 common rail이거든요. 여기서 고압을 형성을 시켜요. 오, 연료 압력을 고압을 형성을 시켜서 인젝터 쪽으로 쏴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이 고압 형성하는 이것 때문에 에어를 빼는 곳이 따로 없어요. 왜 그러냐면 에어 빼다가 공기가 같이 빨려 들어가면 답이었거든요. 이 레일이 망가져요. 그래서 연료 필터 쪽에 에어 빼는 곳이 따로 없습니다. 어떻게 빼냐면, 여기 보면 유수분리기 필터 보면 이 버튼 하나 보이시죠?
네.
이게 펌프예요. 수동 펌프, 손 펌프. 눌리면 눌려요. 근데 지금 안 눌리죠?
네.
압이 차면 안 눌려요. 연료 압력이 차면. 에어 빼는 부분은 여기 있습니다. 이게 십일 밀리미터로 끌으시면 되는데 너무 세게 조이셔도 안 되고 너무 안 조이셔도 안 되는데 딱 지그시만 힘만 받았다 싶으면 놔두시면 돼요. 너무 꽉 조이면 이게 부러집니다. 약해요. 살짝만 끌었다가 그대로 잠그시면 되는데 여기서 일단 에어를 일 차적으로 빼세요. 이거 끌어 가지고 필터 가신 다음에 펌프질을 하면 지금은 안 들어가잖아요.
네.
그죠? 이게 압력이 차 있어서 그러거든요. 압력이 안 차 있는 상태에서는 누르면 꾹꾹 들어가요. 그러면서 여기 필터, 여기 밑에 밸브에서 기름을 빨아 올려요. 지가, 이 펌프가.
펌프가 연료를 땡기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이쪽에서 기름이 나오거든 밸브를 잠그시고 조금만 더 치십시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안 들어가요.
아, 압이 찬.
예, 압력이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갈 때까지 계속 치십시오. 이러면 어떻게 되냐면 연료 필터까지 압이 차겠죠. 그러면 레일까지 기름이 차요. 근데 이 필터를 바꾼다고 해서 이 레일에 있는 기름이 빠지는 게 아니거든요. 밑에 필터를 바꾼다고 해서. 그래서 여기까지만 에어를 빼신 다음에 시동을 거시면 스타팅 세 번 정도 하시면 시동이 자동 걸릴 거예요. 그래서 저 연료 필터에 연료가 자동으로 빠질 겁니다. 예, 저쪽에 필터 쪽은 에어를 안 빼셔도 되고 여기서 빼시면 돼요. 여기서 한 번만 빼시고 위에 가서 스타팅 한 세 번에서 네 번 정도 하시면 시동이 걸릴 거예요. 자동으로 지가 빨리 올라오니까. 이게 저압 펌프라는 게 있어요. 연료 저압 펌프라는 게 여기서 오는 거고. 소리를 들려드릴게요. 윙 소리 들리죠? 그죠?
네.
윙 소리 들리죠?
네.
이게 연료 저압 펌프 도는 소리예요.
음.
저기 유수분리기에서 연료까지 지가 땡겨요. 조금씩. 윤활 도와주는 역할이거든요. 압력지가. 이 저압 펌프가 돌면서 시동의 에어가 여기 연료 있는 에어가 빠져요. 이 전자엔진들을 거짐 다 저압 펌프라는 게 있거든요.
연료 필터 갈 때는 이거 전부 다 풀어야 됩니까?
어, 근데, 어,
이거.
아니요. 얘만 끌어내시면 돼요.
아, 그냥 돌리면은.
예, 돌리면 빠져요.
아, 네.
필터 렌치가 있을 건데 필터 렌치로 돌리면 빠져요.
아,
이거랑 똑같이 얘도 마찬가지로 위에 이 필터를 끌어내는 렌치가 있거든요.
네.
렌치로 끌어내면 빠져요. 이 그대로 필터 채 빠져요. 저것도 마찬가지. 깡통도 마찬가지.
음, 유수분리기.
예. 세 개가 다 깡통으로 되어 있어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아, 근데 이 공기 빼- 유압 뺄 때 저기 돌려서 일 차적으로 빼고 나머지 어떻게 뺀다고요?
네. 음. 이거를 끌어내면 여기가 이제 열려지잖아요.
네,
그 상태에서 이 펌프를 치시면, 펌프를 치면 이, 이 구멍으로 에어가 빠져요.
네, 네. 어, 네.
공기, 여기 있는 공기가 이리 빠져요. 그러다가 보면 여기서 기름이 튀어나올 거예요.
아, 네.
기름이 튀어나올 때 잠그시면 돼요.
아,
그러면 여기에 일 차적으로 에어를 빼는 거예요.
네.
연료 에어를 빼고, 이 차적으로는 원래 연료 필터에 에어 빼는 곳이 있어야 되는데 그 부분은 딱히 없이 그냥 시동 바로 거시면 자동으로 지가 에어를 빼실 겁니다.
음, 아, 예.
에어 빼는 거는 저거를 유수분리기 필터랑 다 갈고 난 이후에 하는 거.
그렇죠. 네, 그렇게 하시면 돼요. 감 클러치는 오일 색깔을 잘 보셔야 돼요. 근데 얘가 열을 받게 되면 어떤 현상이 발생하냐면 까맣게 변해.